네, 안녕하세요. 신촌 아이엘츠에서 어, 강의를 맡고 있는 릭김 강사입니다. 예, 오늘은요, reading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서 reading 문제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총 여섯 가지 정도의 큰 문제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 여러 문제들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데요. 그래서 그 괴롭히는 것들을 제가 다 어, 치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릭스 아이엘츠와 함께 오늘 True, False, Not Given 문제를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헷갈리시잖아요. 이 True, False, Not Given 문제. 근데 이런 문제들은요, 보통 영어적인 부분이 요구되는 부분보다는 일단 문제를 읽고 되게 언어적인 부분이 더 중요를 해요. 그래서 보통 한국어를 책을 많이 읽거나 아니면 사리 분별이 잘 되시는 분들은 특히 더 잘 풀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어, 그걸 몰라도 이 릭스 아이엘츠랑 같이 함께 수업을 듣게 되면 아마 마법처럼 여러분들이 점수가 훨씬 더 높게 될 겁니다. 그래서 true, false, not given 혹은요, yes, no, not given으로도 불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true, false, 그 다음에 not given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보통 뭐 아침에 어떤 코미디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보면 그 있거나 없거나 혹은 뭐 틀리거나 이런 내용의 어 그런 코미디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를 찾아서 있는 부분들을 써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if the statements, 예, statements는 보통 문장이나 어떤 말들을 의미하죠. Agrees with the information. 그 정보와 함께 agree, 즉 동의를 하면 true고요. If the statements contradict, contradict는 다른 말로 모순되거나 혹은 다르거나 하면요. 네, information과 다르면 false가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if there is no information, 자, information at all, 절대 없어요, information이. 그러면 not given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자, false와 그 다음에 not given이에요. 예, 키워드를 찾고 그 다음 키워드를 찾으면 이 false와 not given의 이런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되게 헷갈리거든요. 하지만 이 문제는요, 제가 볼 때는 범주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릭스 아이엘츠와 도대체 어떤 범주로 문제를 풀 수 있는지 깨끗하게 해결을 해드릴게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true, false, not given을 풀 때 세 가지를 명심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항상 reading 시간 되면요, 이 true, false, not given 되면 저랑 같이 얘기를 하거든요. 첫 번째, 예, adjective. 그래서 adjective는 보통 뭐라고 하냐? 형용사라고 해요. 문장의 형용사를 잘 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adverb입니다. adverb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부사예요. 문장의 부사, 동사 뒤에 부사나 동사 앞에 있는 부사를 잘 보셔야 돼요. 세 번째는요, 이 preposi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preposition. 그래서 이건요, 다른 말로 전치사라고 해요. 그래서 전치사를 잘 보셔야 되는데 전치사 뒤에 보통 명사 형태나 혹은 수치들이 있어요. 이 figure. 그래서 figure라는 것은요, 보통 수치인데 이런 것들이 보통 다 범주를 이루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보통 yes, no, not given 혹은 true, false, not given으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the boat had accidental, 이 뜻은요, accidental이란 뜻은 다른 말로 이런 사고라는 뜻인데요. 이런 우연적인 damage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리고 deliberately라는 뜻은요. 예, 우연하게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on purpose라는 뜻은 네, 이것도 목적적으로, 한마디로 계략적으로, 계획적으로라는 뜻이에요. 이런 것들이요, 다 여러분들을 괴롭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보트가 우발적인 damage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러니까 이 말은 우연하게 damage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계획하에 damage가 이루어졌는지. 자, 이 번도요. 보트가요. discarded라는 표현은 다들 아시다시피 부셔지거나요, 분해되거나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demolished, 즉 이게 붕괴됐는데 고의적으로, deliberately는 고의적으로거든요. 그래서 고의적으로 부셔졌는지 안 부셔졌는지. 마지막도 on purpose라는 뜻이 있죠. 이 뜻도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The boat가요, damaged 됐는데 어떻게 됐는지 목적하에 혹은 우발적이 아님에 따라서. 그래서 한마디로 플랜에 따라서 된 건지 안 된 건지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바뀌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by chance 이런 뜻은 다들 아시다시피 우연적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ccidental과 by chance는 결국은 동의어 형태로도 쓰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들 여러분 알다시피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헷갈리죠. 저랑 실제로 제가 만든 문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아주 쉬운 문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처음부터 저는 시작을 하는데, 자, 또 tomato. Tomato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왜냐하면 되게 건강한 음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tomato contains, contain이란 뜻은 함유하다라는 표현이죠. 보통 식품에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healthy ingredients, 즉 아주 건강한 재료 혹은 건강한 이런 성분들이 많이 있대요. 자, paragraph로 돌아갔어요, 여러분들이. Paragraph는 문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단으로 돌아갔더니 the tomato가요, provides, 제공을 하는데요. 사람들에게 뭐와 함께? with a nourishment, 즉 영양분이라고 하죠. 보통 nourishment와 healthy ingredients는 동의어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읽고 자, 일치하나요, 안 하나요? 네, 답은 true입니다. 그래서 true나 혹은 yes라고 하시면 되는데 왜 그러느냐? Tomato가 아주 건강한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범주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healthy라는 뜻은요, 우리가 품사로 보면은 adjective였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이 with 다음 있죠? 이 전치사라고 하죠. 전치사 뒤에 나오는 예, 포인트가 바로 nourishment라는 명사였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잘 보셔야지 그 외의 것들은 일 차 키워드인 거죠. 이런 tomato들은. 당연히 이런 것들은 볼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이 해석이 되면 뭘 봐라? 예, 형용사나 부사나 전치사 뒤에 있는 어, 조금 더 많이 줄 수 있는 힌트를 보세요. 범주 문제입니다. 자, 다음 거 더 헷갈리는 걸로 한번 해드릴게요. 다음 거 문제 한번 볼까요?
다음 거는요. 이제 우리가 보았을 때 the tomato가 grows only in Italy. 그래서 tomato가요, 이탈리아에서만 자란대요. 자, 문제는요. The tomato가 native라고 하는데요. 아메리카가 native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보니까 자, 여기 보면 여기 부사 only라는 표현이 보여요. 오직 자란다고만 합니다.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여기서는 tomato가 native인데요. 아메리카가 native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문제는요. Tomato가 이탈리아에서만 자라는 것이고 그리고 지문으로 돌아와서 봤더니 tomato의 원산지는 아메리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의 대답은 어떠세요? 예, 이 문제는 상당히 헷갈리는 문제인데 자, 답은 뭘까요? 답은 not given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은요. 원산지를 보고 있어요. 지금 paragraph에서는 원산지가 지금 어디라고? 아메리카라고, 미국 쪽이나 아니면은 미 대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에서는 이탈리아에서만 토마토가 자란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범주가 틀리느냐. 자, 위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어요? 생산지를 얘기하고 밑에서는 원산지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원산지와 생산지의 범주가 틀린 거죠. 그래서 답은 not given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랑 계속 문제를 풀다 보면 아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기억을 하세요. 원산지와 생산지. 자, 그럼 이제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실제 문제 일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인데 어떤 형태의 문제냐? 자, 여기는 doubt이라는 표현이죠. 의심입니다. 뭐에 대한 의심이 있대요? 이 아틀란타라는 배가 있었나 봐요. 근데 배가 침몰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의심이 있었다고 해요. 어떤 의심이 있었느냐? 같이 한번 paragraph를 보도록 하죠. 자, 여기가 paragraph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쭉 한번 읽어보세요. 시간은 십 초. 자, 애틀란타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데 French에 의해서 침몰이 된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outdated, 너무 오래돼서, 그렇죠? 너무 too old 하기 때문에 부셔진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 mishandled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잘못 오조종이라는 뜻이죠. 오조종돼서 누구에게? 이러한 훈련받지 못한 크루, 즉 선원에게 조종이 돼서 침몰했다라고 몇 가지가 나왔습니까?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의 근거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doubt이 뭐다? 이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의심들을 갖고 있다고 사람들이 의견들이 팽배하다고 해요. 그럼 여기서의 답은 당연히 네, true여야 되겠죠. 그렇죠? 여러 가지들의 이런 의심이 있잖아요. One, two, three. 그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답은 true가 되겠고 두 번째 한번 보죠. 두 번째는 자, 아틀란타라는 배가 있는데요. Was the only ship이랍니다. Only라는 뜻은 알다시피 아까 부사 형태로서 어떤 ship이었어요? 형용사도 되지만 오직, 오직, 오직 ship인데요. 무슨 ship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의 ship이었대요. To sink, 무너져 내리는 천오백사십오 년도에. 그래서 아틀란타가 여기 나와 있죠. 아틀란타가 나와 있는데 이 배가 무너졌는데 이 배는 오직 한 가지의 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무너졌는지 아니면 또 다른 배들이 무너졌는지 여기에 강조 표현들을 잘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는 아틀란타가 sank, 즉 밑으로 가라앉은 거는 정보가 나오지만 이 배가 오직 한 배인지 아니면 또 다른 배가 나왔는지 전혀 알 수가 없죠. 자, 이런 문제는 당연히 네, not given이 되는 거죠. Not given. 오케이, not given. 이런 문제는 only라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only라든지 혹은 뭐 single이라든지 혹은 sole이라든지 이런 하나만 무너졌다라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not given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요? 다음 문제는 자, 보세요. 아틀란타라는 배의 어떤 부분이 most of one side, 즉 한 부분이 있는데요. 한 부분의 대부분이요. 어떻게 됐다? lay라는 부분, undamaged. undamaged는 다들 아시다시피 절대 예, 이렇게 피해를 받지 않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온전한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온전한 여러분 떠오르시나요? 자, 밑으로 내려갔더니 자, nearly all of랍니다. 거의 모든이래요. 자, 여기서 이 starboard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보통 배의 좌측이나 우측을 일컫는 의미죠. 그래서 이 부분 have survived. 자, survived라는 뜻은 보다시피 생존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생존하는데 intact. 아마도 아주 깔끔하게 untouched, 즉 아예 묻혀지지 않은 듯이. 그래서 한마디로 이 survived intact와 그 다음에 lay undamaged는 어떻다? 예, 동의어다. 그래서 intact라는 뜻은요, untouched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배의 한 부분이요, 아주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untouched. 반드시 꼭 기억을 해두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도 하나만 더 볼까요? 마지막 문제인데 리차드는요, 리차드라는 사람은 알고 있었대요. 자, wreck이라는 표현은 보통 난파선을 의미를 하죠. wreck. 그래서 이것들은요, 아마도 contain, 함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혹은 포함합니다. 뭐를? 예, valuable. 그래서 valuable은 아마 가치 있는 이란 뜻이죠. historical objects. 이 뜻은요, 아마 가치 있는 이런 무수한 보물들. 그래서 보물들을, 가치가 있는 보물들을 아마 많이 갖고 있을 것이라고 아마 생각을 했었을 것이래요. 그쵸? 그래서 knew. 자, 리차드 똑같이 동의어로 나왔고요. 그쵸? 자, 여기서도 보면 knew 똑같이 나왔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시면 안 돼요. 자, 뭘 가지고 있느냐? 이 보물을 얘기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읽으시면은 안 되고 어디서 읽어야 되겠어요? 당연히 여기 보물 부분이 나옵니다. Beautifully Preserved artifacts 혹은 treasure. 그래서 treasure 혹은요, artifacts 이런 것들은요, 뭐의 동의어? 이런 valuable historical object, 즉 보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보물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treasure 혹은 historical object 혹은 beautifully preserved artifact 이런 뜻이 있고요. 자, 여기도 보면 treasure trove, trove도 마찬가지로 보물의 뜻이 됐거나 혹은 이런 발견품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자, 알았는지 몰랐는지를 잘 봅시다. 그래서 unaware이라는 뜻은 인지하지 못하는 이라는 보통의 형용사죠. 근데 여기서는 안다고 했습니다. 맞나요? 이 사람은요, 그때까지는 몰랐대요. 보물이 있는지 없는지. 자, unaware도요, 많은 뜻이 있어요. 여기 지금 아주 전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뜻이 있는데요. 네, perceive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perceive. perceive는요, 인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인지하다. 그래서 perceive라는 뜻이라든지 아니면 뭐 뭔가를 알고 있다. 그래서 know 혹은 perceive 혹은 aware, be aware of죠. 이런 뜻은 다 동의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보물 제가 말씀드렸죠. 그 부분 다 외워두시고요. 자, 여기까지 IELTS reading 부분을 다 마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네 문제 가지고 모든 것이 다 된다고 생각은 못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 릭스 아이엘츠와 함께 어, reading 강의를 들으면서 좀 더 고득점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유물 토픽 혹은 뭐 경제 토픽 혹은 뭐 어, 예를 들면 관광 토픽 이런 것들이 무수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유의어나 통폐합 릭스 아이엘츠 유의어를 보시면 훨씬 더 문제에 접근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고 어, 여러분들 이 동영상 잘 보시고 저랑 같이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